지금부터 한반도 평화와 세계 평화를 위해 평화에 모으신 성모님과 함께 성찬에 계시는 길이요, 진리이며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나 나라가 며아버지께 뜻이 오에서와 같이 에서도이루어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어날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용혹에 빠지지 게 하시고 아래서 구하소서 아멘 성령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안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 아멘.